여러분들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죠? 쉽게 피곤하고 숙취도 오래가고 몸도 무겁죠? 여러분들 아마 30대까지는 체력이 좋았다고 회상을 할 거고 40대부터는 안 좋아졌다고 느끼고 50대라서 늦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20대조차도 체력이 약하신 분들이 많고 제가 운동을 직접 지도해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피곤하고 빨리 지치는 여러분들에게 한 달 만에 지구력을 2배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EMS 마스터 최태선입니다. 체력을 늘리고 싶으시다면 과한 운동의 욕심은 버리셔야 돼요. 해외 지구력 아카데미에서는 운동 시간의 80%는 저중강도의 심박수를 유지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저중강도의 심박수를 유지한 채 운동을 해준다면 여러분들의 체력은 빠르고 안정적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두 번째 이유는 부상의 위험이 적고 결국 안 다치는 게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한번 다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만큼 회복 기간 동안 내 몸은 손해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저중강도 심박수 구간은 젖산 역치 구간이라고, 우리가 근육을 사용을 하면 몸에서 피로 물질인 젖산이 나오는데 이것을 분해해 주는 거예요. 젖산을 분해해 주는 구간이 지금 이 140대 구간이고, 이때 유지를 하게 되면은 심폐지구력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컨디션이 좋다고 빠르게 뛰면 피로 물질이 생성돼서 여러분들의 몸을 빨리 지치고 힘들게 만들게 됩니다. 오늘 컨디션이 좀 좋다 하더라도 내 계획대로 저중강도의 심박수를 유지를 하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신한테 맞는 심박수를 찾아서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 즉 달리기, 수영, 자전거 같은 유산소 지구력 운동과 무산소 근력 운동을 병행해줘야 체력이 빠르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가슴에 손을 얹고 심장의 두근거림을 느껴보세요. 두근두근 하죠. 일반 성인 안정 심박수는 분당 60에서 70회 정도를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당 1회가 뛴다는 거죠. 그런데 운동을 많이 하는 매니아나 선수들은 40회에서 50회 정도밖에 안 뛰어요. 이거는 우리가 이상한 게 아니라 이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은 심장이 많이 단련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쿵쾅 하며 움직이면서 뿜어내는 혈액의 양이 많고 힘이 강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보다 심장의 펌프질을 여러 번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단련을 시키면은 강한 심장을 누구든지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저중강도 심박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숫자 180에서 자신의 나이를 뺍니다.
자, 만약에 자신의 나이가 40세라고 한다면은 180에서 40을 빼죠. 그러면 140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30살이거나 50살이거나 그러면은 그 값이 150이 될 수 있고 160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숫자가 여러분들의 저중강도에 맞는 심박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40, 150, 160 요 정도 선에서는 옆 사람하고 말하면서 조깅을 가볍게 뛰는 정도니까 너무 겁먹지 마세요. 자신의 심박수를 잘 알기 위해서는 워치 또는 밴드 이런 웨어러블 기기를 착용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심박수를 체크하기에 아주 유용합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쉬운 체력 올리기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릴게요. 화면을 잘 보세요. 6분을 걷고 6분을 뛰고를 5번 반복하는 거예요. 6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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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분이죠. 처음에 6분은 걸었을 거고 마지막 6분은 뛰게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바로 멈추지 마시고 6분을 마지막에 뛰었으면은 약간 쿨 다운 개념으로 그냥 편하게 걷기 3분을 하고 내려오시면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정확하게 63분의 시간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하실 수도 있고 실외에서 하실 수도 있잖아요. 실내에서 걸으실 때는 5에서 6km의 속도, 그리고 심박수는 120에서 130 bpm 정도를 유지하면서 6분간 걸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속도를 8에서 9km로 올려서 심박수를 150에서 165 bpm 정도를 유지를 해주세요. 이렇게 5번을 하게 되면 결국 평균 심박수가 140대가 나오게 됩니다. 기기마다 측정값의 차이가 있고 속도마다 차이는 있으니까 기준은 심박수를 우선하시는 게 옳습니다. 바깥에서 걸으실 때는 바람의 영향도 있고 이 움직이지 않는 바닥을 내가 치고 나가기 때문에 근력이 더 소요가 되죠. 그래서 속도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안에 실내에서는 5, 6km로 걸었다면 바깥에서는 4, 5km의 속도로 걷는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심박수가 한 120에서 135 bpm을 유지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뛸 때도 실내보다는 하나 낮춰서 6.5에서 7.5km의 속도로 심박수는 155에서 170 bpm으로 맞춰가지고 이게 뛰시게 되면은 나중에 평균 심박수가 140대가 나오게 됩니다. 자, 혹시 어렵게 느끼셨나요? 제가 쉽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속도 5km에서 5.5km로 걷고 7km에서 7.5km로 뛴다. 그리고 이거를 5번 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1시간의 시간이 가게 되는 거죠. 주 3회 한 달간 12번을 하게 돼요. 12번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바뀌는 자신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 시간 파워를 썼다가 줄였다가 뛰었다가 걸었다가 하는 걸 인터벌이라고 하는데, 체력과 근력을 동시에 늘릴 수 있고 심폐 기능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최고의 운동 프로그램 패턴이에요. 자전거도 가능하죠. 자전거로는 6분을 뛰고 6분을 걷는 게 아닌 9분과 6분 비율로 하셔야 돼요. 9분 빠르게 페달링을 하셔야 돼요. 9분 빠르게 페달링을 하고 6분 가볍게 페달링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5번 반복하게 되면 75분, 마지막 쿨 다운 3분까지 하면 78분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모두 평균 심박수는 자신의 저중강도 심박수를 유지하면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인간의 가장 필요한데 가장 약해진 체력을 올리는 구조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지난 오랜 기간 동안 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10분 중에 9분은 안 하시고 한 분은 하셨어요. 그런데 그 한 분은 체중 감량도 됐고 체력 향상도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10분 중에 한 분, 그 한 분은 100% 성공을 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성공하시겠어요? 아니면 실패하기 싫으니까 시작도 안 하시겠어요? 일단 시작하면 성공한다는 거예요. 막상 내가 움직이면 좋은 일이 생기거나 문제가 있었던 것도 해결이 되기 시작하죠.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멘탈이 안 잡힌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메일이나 댓글 주시면 같이 대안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이고 시간 대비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도움되는 내 몸 업그레이드 방법을 부지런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